다만 하나뿐인 사랑의 문. 앙드레 지드 좁은 문. 십구 세기 중반에서 이십 세기 중반기까지 프랑스에 존재했던 소설가 중에서 그 존재의 성실성으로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킨 앙드레 지드를 빼놓고는 소설을 이야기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흔히들 성실, 성실하면서 떠들어대지만 무엇이 성실인지 분명히 알고 하는 소리가 결코 아니다. 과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실한 삶인가 하는 주제가 지드 소설의 핵심이다. 그도 팔십삼 년에 걸친 그의 긴 일생 동안 이 성실한 삶을 살기 위해 애를 쓴 뛰어난 작가이다. 그런데 그는 끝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성실한 삶인지를 뚜렷이 밝혀내지를 못하고 만 듯하다. 지드는 삼십사 세 되던 해에 배덕자라는 소설을 발표했고 사십일 세 때 좁은 문을 발표했다. 지드의 정신적 방황이 얼마나 극심했는가를 이 두 소설은 여실히 얘기해주고 있다. 배덕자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페루나로서의 삶이 성실하다고 그려져 있는 것이다. 지드는 원래 지독히 성실한 신교도인 아버지와 구교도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의 나이 십일 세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 지드는 일생 신교도로 일관했다. 그는 집안의 혈통을 흐르는 종교적 분위기에 젖어 금욕과 극기, 자기 희생의 정신을 신앙을 통해 익히고 단련하면서 자라났다. 그러다가 이십이 세 되던 해 사촌 누이인 마들렌을 사랑하게 된다. 배덕자의 주인공은 신앙과 학문 연구에 파묻혀 엄격히 자신을 억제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결혼 후 북아프리카를 여행하게 된다. 그는 여행 도중 심한 열병에 걸려 사경을 헤매다가 아내의 너무나 헌신적인 간호로 회복하게 된다. 그는 생명을 다시 찾은 것이었다. 건강을 되찾은 그는 자신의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되고 그것에의 깊은 애착을 보여준다. 그는 이 생명의 애착을 생명의 향락으로 발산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구속하는 모든 기준적인 가치, 즉 도덕이나 신앙, 자기 희생 등에서 벗어나고자 한다.
그는 북아프리카의 강렬한 광선, 짙푸른 지중해의 수면, 벌거벗은 원주민 여자들의 육체적 전율 등을 잊을 길 없어 다시 아프리카를 찾는데 이번에는 아내가 풍토병에 걸려 사경을 헤맨다. 그러나 주인공은 자신의 생명을 그 근원부터 향락하기 위해 아내의 병고와 고통을 외면하고 죽어가게 방치한다. 그는 배덕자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주인공 마르셀의 눈으로는 그 순간 자신의 되찾은 생명을 완전히 즐기는 것이 성실한 삶으로 느껴지는 것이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이 부르고 있는 육체의 진실에 귀를 기울인 것이다. 좁은 문은 지드의 자서전적인 요소가 가장 짙게 배어있는 소설이다. 알리사는 사촌 남동생 제롬을 사랑하면서도 인간다운 사랑의 결실을 외면한 채 남몰래 고민하다가 서서히 건강을 해쳐 목숨을 잃는다. 그 원인은 알리사가 어릴 때 자주 보곤 했던 어머니의 간통행위와 제롬을 짝사랑하고 있는 여동생에 대한 양보의 심정 등등이 있었으나 근본적인 것은 아니었다. 그녀 죽음의 근본적인 원인은 오랜 신앙생활에서 구축되어진 금욕주의였다. 인간은 무한한 성애의 탐닉을 자연적으로 보장받아야 하는 절대절명의 진리를 외면한 채 그녀의 신앙은 끝없이 인간 존재의 원죄의식과 구원의식을 쉴 새 없이 되뇌게 함으로써 금욕의 철옹성을 그녀의 영혼 속에 구축했던 것이다. 젊고 아름다운 처녀 알리사는 제롬의 육신이 뿜어내는 강렬한 남성의 힘 앞에 인간다운 행동을 취하지 못한 채 결국 죽음으로 떨어진 것이다. 이럴 경우 과연 알리사는 성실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젊은 지드는 사촌 여동생 마들렌을 사랑하여 결혼하였으나 그녀의 지독한 신앙심 앞에서 맥을 쓰지 못하고 두 부부는 일생 단 한 번도 잠자리를 같이 하지 못했다고 한다. 지드는 자신의 대표작 좁은 문에서 알리사를 내세워 자신의 아내 마들렌의 모습을 그리기도 했지만 어린 시절 너무나 엄격한 종교교육을 받아 영혼의 세계와 육체의 열망 속에서 고뇌한 자신의 모습을 투영시키고도 있다고 생각된다.
지드의 다른 작품에 법왕청의 지하도란 소설이 있는데 이 작품의 주인공이 라포카디오이다. 라포카디오는 로마 교회를 달리는 기차 속에서 승강구 입구에 서 있는 타인을 아무런 이유 없이 다만 그렇게 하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떠밀어 추락사시켜버린다. 이것은 인습과 계산, 권위주의로 물들어버린 부르주아 사회를 풍자하기 위한 구성이며 무의식적 충동으로 행동함으로써 인간 자유의 근원을 직시하고자 한 지드의 문학사상을 극명하게 드러내주고 있다 하겠다. 아버지와의 이른 사별로 인한 어머니와 이모들의 과보호와 엄격한 청교도적 신앙은 일생 지드를 괴롭혔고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으나 끝내 신의 존재를 거부하지 못한 심약한 지드의 초상화가 그의 작품마다에 잘 그려져 있다 하겠다. 그런가 하면 지드는 아프리카 여행에서 원주민들의 가난과 부의 편재를 실감하였고 유명한 콩고 기행을 써서 공산주의를 예찬했다. 당대 최고의 소설가가 공산주의를 예찬함으로써 프랑스의 지식인 사회를 들끓게 하였다. 그러다가 소련을 여행하고 난 후 공산주의의 실체에 환멸을 느낀 나머지 공산주의의 결별을 선언한 저 유명한 소련 기행을 썼다. 사르트르, 카뮈 등의 전세대 선두적 대가로서 그는 천구백사십칠 년 노벨문학상을 받았고 몇 해 후 조용히 눈을 감았다. 격동의 세대에 격변하는 개인적 삶과 아울러 끊임없는 사상적 변모의 양상을 보인 지드 문학의 근저에는 좀 더 성실하게 살고자 하는 너무나 간절한 인간의 절규가 깔려있는 것이다. 허무와 싸우는 절대의지. 어니스트 헤밍웨이 노인과 바다. 헤밍웨이가 죽은 지 근 삼십 년 가까운 세월이 지났다. 그러나 그가 남긴 작가로서의 세계적 영향력을 메울 만한 작가가 아직까지 미국 소설 문단에 나타나지 않고 있다. 비단 미국 소설 문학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소설사를 뒤져보아도 헤밍웨이를 뒤집어엎을 만한 세계적 작가의 출현은 그리 쉽게 기대할 수 없는 입장이다.
세계소설사에서 헤밍웨이를 분류해본다면 그는 아무래도 앙드레 말로나 생텍쥐페리와 동류에 놓이는 행동주의 작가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필자가 보기에 헤밍웨이는 말로나 생텍쥐페리보다 어떤 문학사상적 측면에서 그 철학성이 부족하다. 그러나 이런 부족한 점이 그의 최후의 걸작 노인과 바다에서 가장 절묘하게 충족되어져서 그는 천구백오십사 년 영예의 노벨문학상을 받기에 이르렀다. 헤밍웨이의 작품으로는 흔히들 오 대 걸작을 꼽는다. 우선 일 차 대전 때의 부상으로 성불구자가 된 제이크 번즈와 영국 귀족 부인이었고 전시 간호사 경험을 가진 브레트의 비극적 사랑을 그린 해는 또다시 떠오른다가 있다. 그리고 북이탈리아 전선에 뛰어든 미국인 중위 레드리크 헨리와 영국 출신의 간호사 캔더린 머클리와의 순수 연애를 시정 짙은 스위스를 배경으로 그린 무기여 잘 있거라, 스페인 내란에 자진 참여한 미국 청년 로버트 조던과 스페인 파시스트에게 난행당하고 부모까지 잃어버리는 소녀 마리아와의 사랑을 그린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도 유명하다. 또한 미국인 소설가 터리가 돈 많은 여자와 함께 아프리카에 수렵 여행을 왔다가 무릎에 가시가 박힌 것이 탈이 되어 죽음을 기다리게 되는데 친구가 몰고 온 비행기를 타고 수렵지인 우간드의 처녀림을 벗어나면서 저 멀리 바라보게 되는 킬리만자로의 눈과 인간 존재와 생명의 허무함을 절묘하게 묘사한 노인과 바다. 이 다섯 편의 소설을 흔히 그의 오 대 걸작으로 꼽는다. 이 다섯 편의 소설들은 일찌감치 우리나라에 번역 소개되었고 당대 최고의 명배우들을 기용하여 영화화되어 우리나라에서도 상영되었기 때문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문학적으로 가장 뛰어난 그의 대표작 노인과 바다를 언급하기 전에 헤밍웨이의 생애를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자. 헤밍웨이의 일생은 프랑스의 위대한 행동주의 작가 앙드레 말로와 너무나 흡사한데 놀라지 않을 수 없다. 너무나 철두철미하게 행동을 추구하고 그 행동이 낳은 남다른 체험의 세계를 작품화하는 작가적 수법까지도 비슷하며 작가로서의 세계적 명성을 얻은 후에도 작가로서의 체험이 아니라 실제로 전쟁을 일으킨 독재주의 국가의 무력을 응징하기 위해 총과 폭탄을 들고 전선으로 뛰어드는 것도 너무나 흡사하다.
두 작가의 경우 다들 선친이 권총 자살하였으며 자신들도 끊임없이 자살의 유혹에 시달렸다. 이와 같은 끊임없는 죽음의 유혹과 그것의 초극 의지가 강력한 행동주의 작가들의 분명한 공통항인 것이다. 헤밍웨이의 아버지는 직업이 의사였는데 굉장히 야성적인 사나이였다. 시카고에 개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전인 미답의 처녀지인 북부 산림지대로 수시로 수렵여행을 떠나서 며칠이고 돌아오지 않았다. 게다가 그는 워른호반에 거창한 별장을 지어놓고 상주하기까지 했다. 어린 헤밍웨이는 삼 세 때 아버지한테서 낚싯대를 받았고 십 세 때 수렵총을 받았다. 그는 이런 아버지를 따라 어린 시절부터 원주민 인디언들과 접촉하고 맹수들과 자주 부딪히면서 그야말로 야만인 생활을 했던 것이다. 거기에다가 그는 권투에 열중하여 눈에 결정적인 부상을 입었다. 시카고로 나와서 학교에 다니다가 일 차 대전이 발발했다. 주저없이 군에 지원했으나 권투로 인한 시력장애로 번번이 낙방하였다. 그는 하는 수 없이 적십자 요원 모집에 응모해서 군속이 되어 이탈리아 전선에 투입되었다. 이 경험을 소설화한 것이 그의 나이 삼십 세에 발표한 무기여 잘 있거라이다. 그는 종군 기자로 프랑스로 건너가 활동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일 차 대전의 와중에서 어떤 가치관을 잃고 좌절 방황하는 세대와 접하게 되는데 그것이 문학사에서 소위 말하는 잃어버린 세대이며 이 세대를 작품화한 것이 해는 또다시 떠오른다이다. 헤밍웨이에게 전매 특허처럼 따라다니는 그의 문체적 특이성을 지적하는 하드보일드라는 어휘는 이 작품에서 연유하고 있으며 하드보일드는 일체의 수식어를 부정하는 건조하고 비정한 문체를 가리킨다. 그의 나이 삼십팔 세 때에 킬리만자로의 눈이 발표되어 피비린내 나는 전쟁 문학으로 일관하던 그의 저작 세계에 농도 짙은 암시와 상징의 향기를 덧붙였다. 곧이어 스페인 내전에 참여하여 그 체험으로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를 썼다. 그의 나이 사십이 세 때였다. 이 작품을 쓴 뒤 그에게는 긴 절필의 시대가 온다. 십 년 이상 계속되었다. 이 차 대전이 터지자 자신의 오락용 보트를 공격용 소형배로 개조하여 기관총과 폭탄을 싣고 유럽 전선으로 달려갔다. 그는 수없이 많은 부상과 후송을 겪으면서도 굴하지 않고 인류의 자유를 위해 헌신했다.
그는 이미 위대한 영웅이 되어 있었다. 정전이 되자 은퇴하여 오십삼 세에 노인과 바다를 썼고 퓰리처상과 천구백오십사 년도 노벨문학상을 받기에 이르렀으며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에 엽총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그의 죽음은 미국 대통령은 물론 크렘린과 바티칸에서도 조문사절이 올 정도로 전 세계에 큰 충격을 던졌다. 그가 인생을 마감하기 구 년 전에 발표한 소설 노인과 바다는 그 깊은 상징성으로 해서 그의 전 소설 작품에 새로운 의미의 광선을 비친 결과를 빚었다. 어부 산티아고 노인은 팔십사 일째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하고 멕시코만에 배를 띄우고 있었다. 처음 사십 일간은 그래도 예쁜 소년이 동행해 주었으나 소년은 전혀 고기를 잡을 수 없다고 생각한 부모가 데리고 간다. 팔십오 일째 되는 날 집채만한 고기가 물렸다. 꼬박 나흘간 이 고기에 끌려다닌다. 고기의 심장을 꿰뚫어 죽이고서는 배에 묶어 귀양했으나 상어떼에게 다 뜯겨버리고 뼈만 남아있었다. 전쟁과 격렬한 사랑과 행동의 삶을 살아온 헤밍웨이의 인생 허무의 감정과 생명 체념의 사상이 짙게 배어있는 작품이다. 전쟁으로 파괴된 젊은 세대에 관한 보고서. 에리히 마리아 레마르크. 서부전선 이상 없다. 레마르크는 일 차 대전이 낳은 영웅이다. 물론 전쟁 영웅이 아니라 소설의 영웅이다. 그의 이 대 걸작 서부전선 이상없다와 개선문은 둘 다 일 차 대전을 소재로 하고 있으며 각각 삼백오십만 부, 이백만 부 이상이 팔린 세기의 히트작이다. 두 작품 다 영화로도 크게 성공하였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상영된 적이 있다. 레마르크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제본업자의 아들로 독일 오스나브루크에서 태어났다. 그는 원래 교사가 될 작정으로 사범대학에 진학하였으나 일 차 대전에 징집되었다. 군 복무를 무사히 마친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 초등학교 선생 노릇을 하기도 하고 장사꾼 노릇도 했다. 그러다가 지방신문사의 기자 노릇을 하면서 스포츠 소설이나 통속소설을 쓰기도 했다.
그러다가 그의 나이 삼십일 세 되던 해인 천구백이십구 년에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발표하여 일약 세계의 스타가 되었다. 이 소설은 출간 일 년 반 만에 무려 이십오 개 국어로 번역되었으며 삼백오십만 부가 팔려나가는 미중유의 기록을 세웠다. 이 소설은 한마디로 반전소설이다. 일 차 대전에 징집된 어떤 무명 병사의 삶과 죽음의 가장 솔직하고 성실한 기록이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으나 전쟁 수행자들에 대한 모멸에 찬 비난과 갖가지 비인간적인 요소들에 대한 과감한 폭로를 시도했기 때문에 그는 결국 베를린 당국의 눈 밖에 나게 되고 반전 작가로서 나치스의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되었으며 천구백삼십이 년 견디다 못해 스위스의 아스코나로 이주할 수밖에 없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그의 작품은 분서 처분을 받았으며 국적까지 박탈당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그는 결국 미국으로 건너갔다. 레마르크는 서부전선 이상없다를 발표한 후 계속 여러 편의 장편소설을 발표하였으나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다. 그러다가 미국에 망명한 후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표한 개선문은 또다시 그에게 큰 성공을 가져다 주었다. 그는 미국에 이주한 후 헤밍웨이 등과 친교를 가졌다고 한다. 레마르크의 문학은 순수 소설이라고 보기에는 다소 어려운 점이 없지 않다. 이를테면 그의 소설은 순수 문학과 오락문학의 중간쯤에 위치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뉴욕의 거처와 스위스의 망명지 아스코나의 거처를 두고 왕래하면서 잘 팔릴 만한 소설을 골라서 써냈던 것이다. 현대인의 운명과 삶을 금세기 최고의 사건인 양차 대전을 배경으로 해서 흥미있는 시대 배경과 연애 감정과 어떤 페이소스를 적당히 섞어가면서 능숙하게 반죽해내었던 것이다. 장편소설 서부전선 이상 없다의 제목 밑에는 고발도 아니고 고백도 아닌 직격탄을 모면했으나 전쟁으로 파괴되어 버린 세대에 관한 보고서라는 부제가 붙어있다. 그 소설은 무엇보다도 거의 종군기에 가까울 정도로 레마르크 자신의 종군 체험이 들어있다. 주인공 파울 보이머는 학교의 같은 반 친구인 크로프, 밀러, 켄 머레이 등과 지원병으로 전쟁에 참가한다. 그들이 이 무서운 전쟁에 스스로 지원한 동기는 담임선생의 자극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들의 나이는 레마르크 자신이 입대할 때의 나이와 똑같은 십구 세였다.
그들은 신병훈련소에서 십 주간의 훈련을 받고 곧바로 서부전선에 투입된다. 잔인하고 비열한 하사관 힘멜슈투스의 가혹한 기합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포탄 세례의 와중에서 그들은 전쟁이란 역사성도 철학도 전혀 없는, 다만 죽이지 않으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잔인한 살육의 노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전쟁에 거창한 의미를 부여한 고향 학교의 담임선생이 새빨간 거짓말을 했음을 깨닫는다. 친우 켄 머레이는 재기불능의 중상을 입는다. 주인공 파울은 독가스 공격을 받고 살아날 구명을 잃고 헤맨다. 그는 어느 구멍 뚫린 공동묘지 속으로 숨어들어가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진다. 최전방으로 배속되어 온 악질 하사관에게 통쾌한 복수를 하기도 한다. 백오십 명의 중대원들은 하나하나 죽어가 삼십이 명으로 줄어들었다. 그들은 북프랑스 전선에서 아리따운 프랑스 여자를 돌아가며 윤간하며 남자로서의 하룻밤을 지새우기도 한다. 이런 살육의 난장판 속에서 그들 고향의 그부들은 이제 최전방에서 빠져 신병을 훈련하는 고참이 되어 가기도 한다. 러시아 포로 수용소의 비참한 모습은 참으로 충격적이다. 파울은 드디어 첫 휴가를 얻는다. 고향에 돌아온 그는 가슴이 미어지는 절망을 느낀다. 고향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고향 사람들은 찾을 길이 없는 것이다. 다시 기대한 그는 척구병으로 다시금 전방에 투입된다. 최전선의 참호 속에서 자기에게 총알을 퍼붓던 프랑스인 병사의 결정적인 부상을 보고 그를 살리기 위해 애쓰는 파울의 모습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인간의 모습이다. 그 부인 켄 머레이가 죽고 크로프는 다리를 자르는 대수술을 받는다. 그러나 파울은 용케 목숨을 부지해 나간다. 결국 소속 부대의 중대장도 전사한다. 전선에는 이제 패색이 짙어져 가고 있었다. 너무나 인간적이고 다정했던 전우 카친스키가 적탄에 쓰러진다. 파울의 가슴 속에는 인간에 대한 끝없는 연민의 정이 짙게 남아있을 뿐이다. 이제 전선은 적과 아군이 다 기력을 잃고 기진맥진했다. 전선에는 가을이 짙어져 가고 있었다. 그래서일까? 사령부에서는 서부전선 이상 없다고 타전한다. 그해 시월 짙은 가을의 단풍 속에서 주인공 파울도 유탄을 맞고 불귀의 객이 되어버린다.
레마르크에게는 다섯 편의 장편소설이 있는데 제일이 서부전선 이상없다이고 제이가 귀환 장병의 운명을 다룬 귀환의 길, 제삼이 역시 귀환 장병의 삶을 그린 세 사람의 전우, 제사가 제삼국으로의 정치적 망명을 다룬 내 이웃을 사랑하라, 제오가 개선문이다. 개선문은 영화로 우리나라에 여러 차례 상영되어 우리에게 낯선 작품이 아니다. 이 작품은 이 차 대전 전야의 세계상이 그려져 있다. 일 차 대전 후 나치스의 통치를 피해 파리로 피난 온 피난민들이 개선문 주변에 흩어져 살고 있다. 이들 중 하나인 주인공 라비크는 게슈타포의 고문을 받고 탈출했기 때문에 여권도 신분증도 없다. 물론 당시의 파리는 독일 점령하였다. 그는 산부인과 의사 노릇을 하고 있었으나 손이 달리는 프랑스 의사 대신 의료 행위를 하고 있으니 그에게 면허증이 있을 턱이 없었다. 그런 와중에서도 조항 마디와 사랑에 빠지나 배신을 당한다. 그녀는 화려한 미남 배우에게로 갔으나 그의 질투로 죽고 만다. 라비크는 잔인한 고문자인 나치스 하케를 만나 파리 교외의 숲속으로 끌고 가 살해하고 증거를 없애버린다. 결국 이 차 대전이 터졌고 그도 독일인이라는 이유로 체포되어 수용소로 압송된다.